우리가 살면서 가장 먼저 깨달아야 할 점 중 하나는 바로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서로 의존하고 연결되어 있는 관계의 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친구, 가족, 동료와의 관계가 우리에게 큰 위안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의존이 오히려 우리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한 힘과 안정은 자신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외부의 것들에 의존할 때가 많지만 그러한 의존은 나중에 실망이나 상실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자신의 내면에서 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있나요? 삶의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너무 많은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과거의 후회는 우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곤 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미래를 걱정하고 이러한 걱정은 우리의 현재를 앗아갑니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요소로 가득 차 있으며 그것을 미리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에 충실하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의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순간에 집중하면 우리가 그토록 걱정했던 많은 것들이 사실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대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 삶의 기술입니다. 기대는 종종 실망으로 이어지며 우리는 실망을 피하기 위해 마음을 편하게 가져야 합니다. 기대를 버림으로써 우리는 더 큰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사랑을 기대하는 것은 좋지만 그 기대가 실망으로 이어지면 오히려 마음이 아프게 됩니다. 따라서 내려놓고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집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집착은 슬픔과 두려움을 불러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특정한 대상이나 사람에게 고정되면 우리는 그 대상이나 사람을 잃을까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러한 집착에서 벗어난 사람은 슬픔과 두려움이 없으며 그들은 삶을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필요 없는 것들은 내려놓는 연습이 우리를 더욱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 집중하고 불행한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가짐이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진정한 행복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진정한 부자는 많은 것을 소유하는 사람이 아니라 많은 것을 나누고 베푸는 사람입니다. 나눔이란 우리를 연결해주는 고리이며 그 연결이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동안 서로 나누고 베푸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는데 마음을 두어야 하며 선한 행동을 반복하면 우리는 기쁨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선을 베풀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입니다. 이러한 선한 행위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과거는 우리를 괴롭힐 수 있지만 우리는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며 그것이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고통은 결국 우리가 선택한 것입니다. 과거에서 벗어나야 하며 뱀이 허물을 벗듯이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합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함으로 더 많이 가지려 애쓰지 말고 괴로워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통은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고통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겪는 모든 고통이 성장의 기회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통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타인을 너무 미워하지 말고 미움을 버리겠다는 마음만으로도 미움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미움은 우리에게 해로운 감정이며 자신에게 더 큰 상처를 줍니다. 그러므로 미움은 우리 마음속에서 없어야 할 감정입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의 마음은 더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화내지 말고 분노를 간직하는 것은 독약을 마시며 다른 사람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분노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해가 되므로 이를 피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적더라도 아낌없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는 것은 나눔의 기쁨을 가져오며 그렇게 할 때 온 우주 만물이 우리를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우리 삶을 밝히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심하는 습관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의심은 사람을 갈라놓고 우정을 무너뜨리며 즐거운 관계를 깨뜨립니다. 우리는 항상 타인에게 기대를 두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내면의 힘을 발휘하여 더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길을 걸어가야 하며 그러므로 타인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긍정적인 변화의 계기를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자신에게 의지하고 내면의 힘을 발휘하여 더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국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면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변화할 것입니다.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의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을 사랑하며 타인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잠재된 힘을 깨닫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러한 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여러분이 가진 고유한 가능성을 실현해 나가기를 바라며 이 여정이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